오늘 다니엘서 6장 말씀 보시면 다리오 왕이 나옵니다. 이 다리오 왕은 메대와 바사가 연합하여서 이 바벨론 왕을 무너뜨린 그 왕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이 메대 사람 이 다리오가 왕이 되어서 통치하던 그 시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메대 왕 이 다리오가 통치하던 그 시대를 보면 어떤 정책을 썼느냐 하면 전국에 고관 120명을 세워서 그들을 통하여서 통치를 한 것이죠. 그 고관 120명 위에 또 총리 셋을 두었습니다. 그 총리 셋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이 다니엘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메대왕 다리오가 다니엘을 굉장히 좋아하고 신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반면에 이 메대 사람들은 이 다니엘을 굉장히 시기했습니다. 시기하여서 어떤 허물을 찾아서 이 직에서 끌어내릴까, 고소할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니엘의 삶을 바라보면 하나도 어떤 허물을 찾아볼 것이 없기 때문에 이들이 뭘 생각했냐면 다니엘이 늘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세 번씩 기도하는 그것을 이제 허물로 잡으려고 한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신앙의 문제를 허물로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다리오 왕에게 이런 것을 요구하도록, 선포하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앞으로 30일 동안 신이든 사람이든 왕을 제외한 그 누구에게도 무엇을 구하지 못하도록 하는 금령을 정하는 것입니다. 이 왕이 굉장히 참 온유하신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는 왕 같아요. 다리오 왕이. 신하들이 이렇게 이런 법령을, 이런 금령을 정하자고 하니까 그대로 또 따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금령을 만든 것이죠. 이 메대와 바사의 온 지역에 바로 이 금령을 공포하고 이렇게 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지리라. 그렇게 이 금령을 선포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타겟 자체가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 금령을 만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금령이 선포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다니엘은 늘 하루 세 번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은 그대로 매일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하던 그대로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랬을 때 이 메대의 이 고관들이 이것을 보고서 왕에게 고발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금령을 두었는데 다니엘이 왕 위에 이처럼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세 번씩 간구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금령을 어겼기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그렇게 이제 이 왕에게 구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다리오 왕은 이 다니엘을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서 이 무마를 하려고 했지만 이 다니엘을 시샘하는 이러한 신하들이 계속 찾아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16절 말씀에 보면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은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하나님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에게 해줄 말은 바로 이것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금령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또 신하들이 계속해서 이 금령을 어긴 자를 사자굴에 던져 넣으라고 간구하기 때문에 다리오 왕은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랑하고 다니엘을 정말 소중히 여기지만 사자굴에 던져 넣으면서 이 말밖에 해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렇게 하고 사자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어떻게 됩니까? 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이 사자의 입을 봉하셔서 다니엘을 이 사자 가운데에서도 조금도 상함이 없이 이 다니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다니엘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정말 어떤 것도 여러분 해함이 없이 이 사자굴에서 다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냐면 19절 말씀에 보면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갔다고 그랬죠. 그죠? 다니엘이 어떻게 되었을까 너무나도 궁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그 사자굴에서 부르는 것이죠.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이 굴이 밑에 굉장히 깊었던 모양입니다. 위에서 보면 잘 보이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불렀겠죠. 그죠? 살아있냐 그렇게 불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니엘이 밑에서 말하기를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이 굉장히 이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뻐할 뿐만 아니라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 다니엘을 고소하여서 사자굴에 던진 이 대적들을, 이 참소한 자들을 다 끌어다가 그 처자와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어버리는 이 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리오 왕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찬양하며 모든 메대와 이 바사의 모든 땅에 조서를 내립니다. 그 조서의 내용들이 26절, 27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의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게 누가 얘기하는 것이냐면 바로 메대왕 다리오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메대왕 다리오가. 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까? 다니엘의 삶에 일어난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도 동일하게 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메대왕 다리오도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다니엘 이야기는 그야말로 정말 이 불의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 믿음으로 그들을 이기고 승리하는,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렇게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됨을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으로 어떻게 승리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에 의해서 밀리고 눌리고 세상에 의해서 그렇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끌려다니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다니엘은 죽으면 정말 죽으리라는 그러한 각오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니까 세상이 이 다니엘을 어찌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오히려 세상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메대왕 다리오뿐만 아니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도 거의 비슷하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거의 비슷하게 고백해요. 왜냐하면 이들의 정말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찬양하고 고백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메대왕 다리오 시대에도 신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28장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언제까지 형통한 삶을 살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다니엘은 바벨론 시대에 여러분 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잡혀와서 교육을 받고 바벨론의 관직에 오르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공격하여서 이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삼켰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메대왕 고레스, 메대왕 이 다리오 시대에도 관직에 오르고 그 이후에 그의 삶이 언제까지 형통하였는가 하면 이 페르시아, 여러분 이 바사왕 고레스 시대에도 그의 삶이 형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고레스의 이 다니엘의 삶을 보면 처음에는 여러분 신앙의 삶을 뜨겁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은데 나중에 보면 늙어서 보면 이 노욕을 부려서 흐지부지 되는 신앙의 삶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다니엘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 이 메대 시대 이 다리오 왕이 있을 때도 이 다니엘이 나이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하지 않습니까? 청년 시대의 이 다니엘과도 신앙이 변하지 않고 동일하게 신실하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각오를 가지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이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다니엘은 바벨론의 시대뿐만 아니라 메대 시대와 이 바사 시대에도 동일하게 나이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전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순결한 그러한 모습들, 정말 지혜로운 모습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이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처럼 일평생을 통하여서 정말 불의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가장 불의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하나님 백성으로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여러분 그 시대의 제사장도 아니고 레위 지파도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평신도, 일반적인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이처럼 그 어떤 제사장보다, 그 어떤 레위 지파보다 여러분 더욱더 신실하게 그의 삶의 치열한 한복판에서, 불의한 세상의 한복판에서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이런 귀한 역사를 일으키고 또 믿음을 고백한 삶 가운데에서 귀한 믿음의 역사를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믿음으로 살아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